정권을 끝내지 않으면 진상규명의 속도를 낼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이태원 참사 유가족분들도 같은 마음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주 촛불대행진에 참여하고 계시는 유가족분을 모시려고 합니다. 이태원 참사 희생자 최민성님의 어머니 김희정님을 따뜻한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소개받은 최민석 라파엘 엄마입니다. 저도 여기 모인 부모님들처럼 두 아이 인성 좋게 건강하게 성장시켜서 제대로 된 사회에 내보내는 게 꿈이고 인생의 목표였습니다. 내 가정이 작은 나라라고 생각했고 똑똑하고 많이 배운 학자들이 헌법을 만들고 법을 만들고 그 법을 토대로 정치인들이 정치를 하고 국가 공무원이나 경찰 공무원들은 위법한 범법자들로부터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돕는다는 지극히 원칙적이고 당연한 생각을 하고 살았습니다. 국민의 생명을 수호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국가가 간호사의 꿈을 위해 21살의 평생을 상장과 친구가 전부였던 그런 아이의 꿈을 펼치기 직전인데 우리 민석이에게 휘두른 만행에 대하여 진실을 알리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참사부터가 국가폭력이었습니다. 왜 차 없는 거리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차가 먼저입니까? 사람이 먼저입니까? 사람이 우선이었다면 도로 위로 쏟아지는 사람들이 가던 길을 막지 않았을 것이고 차량을 막았어야지 좁은 골목으로 그 많은 사람들을 왜 밀어올립니까? 참사 후에 왜 현장 보존하지 않았습니까? 이동시키지 않았다면 맨 땅 위에 쌓아서 높여진 아이들 속에서 우리 민석이를 찾는 시간에 가보지 않은 죽음의 길을 가는 시간에 엄마 품에서 엄마 목소리라도 듣고 손이라도 잡았다면 덜 불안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망 원인이 압착성 질식사라는 법의학자의 진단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검 제한을 받았으며 이름도 사진도 없이 국화꽃 무덤에 조문을 받았고 근조 리본은 뒤집어다는 기괴한 장례를 치르고 지나갔습니다.
녹사평 분향소에서는 매일매일 극우 세력의 공격과 싸워야 했고, 시청 분향소에서는 철거 계고장과 벌금을 감당해야 했고, 풍찬 노숙 중 경찰의 과잉 진압에 온몸이 멍들고 폭염과 폭우와 폭설에도 길 위에서 싸우며 경찰의 탄압과 맞서야 했습니다. 죽는 줄도 모르고 20살 겨우 채우고 강제로 사망한 것이 죄입니까? 실종신고도 하지 않은 망자를 변사자 죄명을 붙여 발송한 경찰청의 공문도 국가폭력이고 만행이었습니다. 평생 죄가 뭔지도 모르는 학생에게 서부지검의 조사검사가 배정되었고 사망신고도 하지 않았는데 금융정보를 열람했습니다. 입만 열면 공정과 상식을 외치던 윤석열 정권, 공정이 무엇인지 상식이 무엇인지 되묻고 싶습니다. 불리하면 법과 원칙을 내세웁니다. 장례 절차가 상식적이었습니까? 참사 후 처리는 법대로 원칙대로였습니까? 온 가족은 쑥대밭이 되어 일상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금요일 토요일이면 엄마를 부르며 기다리고 있는 집으로 돌아올 것 같은 기다림인지 뜬 눈으로 아침을 맞고 촛불 행동에 나옵니다. 차라리 건물이 무너진 사고라면 땅이 꺼지거나 운전하다 당한 사고라면 받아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저의 추모는 아직 시작도 못했습니다. 탄핵만이 추모의 시작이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출발이 될 것입니다. 9월 30일에 박기영 용산구청장이 무죄를 받았습니다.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있습니다. 진실은 드러나게 될 것이고 역사에 똑똑히 기록될 것입니다. 제가 섬기는 하느님께서 절대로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후회가 됩니다. 떠밀려 장례 절차를 하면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그대로 둬야 됐던 것이라 생각합니다. 정쟁이라고 누를 때, 분란이라고 눈치 줄 때, 질문하고 묻고 싶을 때 이렇게 저렇게 이해하고 정리하고 눈 감고 죄송합니다. 제가 울지 않고 할 수 있으려는지 자신이 없었는데 여기 올라오니까 눈물이 막 북받쳐서 죄송합니다. 네, 지금 생각하면 모두 후회됩니다. 떠밀려서 장례 절차 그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정쟁이라고 누를 때, 분란이라고 눈치 줄 때, 질문하고 묻고 싶을 때, 이렇게 저렇게 이해하고 참느라 눈 감고 귀 막고 입 닫은 거 후회합니다. 나라가 뒤집힐 일에 너무 조용하게 지나가도 이름뿐인 특별법이 통과되었을 때도 포기하고 체념하고 침묵했던 것도 후회됩니다. 사람의 판결보다 더 무서운 건 하늘의 천벌입니다. 지나간 역사 속에서도 언제나 나라가 위기일 때 나섰던 이들은 임금님도 아니고 나라 돈으로 먹고 사는 관료들도 아닌 농민이고 민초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대통령 때문에 못 살겠고 나라가 망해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국회의원님들이 아닌 촛불 국민들이 나라를 구하고 살기 위해 촛불을 들고 있습니다. 탄핵만이 미치광이 괴물 정권으로부터 나라를 구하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시간이라도 빨리 탄핵시키기 위해 온 나라가 촛불로 뒤덮이길 기도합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우리 최민석 어머님, 김희정님께 따뜻한 박수 다시 한번 크게 보내주십시오.
억울하다.